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펠로우십 modpack이 끝이 나고 이제 한동안 외국 서버나 아니면 자잘한 모드 뭐 그런 걸 이제 소개시켜드리면서 그 다음 시리즈를 시작할 때까지 이제 영상을 채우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이제 올라갈 영상은 그겁니다. 역시 마인크래프트 외국 서버 영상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외국 서버 영상이에요. 이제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네, 초록괴물님이 이제 제가 외국 서버 같은 거 자주 플레이하시는 거 아시는지, 예, 서버를 하나 알려주셔서, 예, 플레이를 하게 됐고요. 역시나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하도 그렇게 말하니까 아시겠지만 서버 IP는 이제 몇몇 외국 서버에 와서 한글 채팅을 치는 비매너 유저 때문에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어쨌든 간에요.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이번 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는 여기 있는 게임 총 4가지입니다. 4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아마 이제 뭐 평소 같으면 보통 한두 가지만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내는데 이번엔 4가지나 보여드려요. 왜일까요? 이게 보통 이제 버티는 게임이기 때문에, 버티는 게임인데 약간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한 판 1분짜리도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네, 아마 여태까지 외국 서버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플레이하는 거 보시다 보면, 예, 제 의도하고는 다르게 막 그냥, 예, 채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글씨라든가 해서 서버 IP가 유출되는 일이 있습니다만 그거는 뭐, 네, 어쩔 수가 없죠. 예, 눈 뜨고 잘 살펴보시, 눈 부릅뜨고 잘 살펴보시라는 소리입니다. 일단 처음에 보여드리는 게임은, 네, Dragon Escape라는 이제 용에게서 이제 도망치는 엔더 드래곤인데, 이제 용에게서 도망치는 그런, 네, 맵이 되겠고요. 점프맵입니다. 점프맵인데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제 다 앞으로 달려가면서 뒤에서 쫓아오는 엔더 드래곤을 피해서, 예, 이제 자기 능력껏 달려서 도망치면 되는 게임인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게임이 총 1, 2, 3위를 정해주는데 3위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한 5번 해봤거든요. <clears throat> 3위를 해본 적이 없어요. 3위를. 자, 뒤에 보시면 이제, 예, 드래곤이 이제 쫓아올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똥! 이제 이 시간부터 저희가 도망칠 수 있습니다. 도망칠 수 있는데, 이제 보세요. 이게 여기서 여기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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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요. 이게 되게, 네, 이렇게 이렇게 툭 툭 툭 툭, 이게 보일 때는 저도 아이고 외국인이 플레이하는 거 볼 때는 되게 막 슉슉슉 하고 지나가길래 이거 쉬운데 했어요. 직접 플레이해보니까 완전 똥이라고. 이거 거미줄 걸리면 그냥 거기서 죽는 거예요. 뒤에서 계속 엔더 드래곤 쫓아오거든요. 세상에, 물에 빠져도 상당히 좋지 않은데, 망했네요. 망했어요. 전 이제 망했어요. 흡! 잡! 흡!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 안 돼. 엔더 드래곤이 바로, 바로 뒤에 있는데! 바로 뒤에 있는데! <laughs> 네, 엔더 드래곤이 이렇게 블럭을 이제 아구자구 씹어먹으면서, 네, 사람 유저들을 쫓아옵니다. 이제 이것도 맵을 어느 정도 모르면 이렇게 똥망하는 경우도 생겨요. 이제 맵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여기 쫓기다 보면은 지금 저희는 1등 한 명 남아있는 상태네요. 여기서 1등이 도망치고 있고요. 야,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죽어서 몇 번 관전해봤는데 여기 지나가가지고 살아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얼음이라 달려가다 보면은 떨어져요. 예. 여튼간에 마지막까지 버텼으니까 1등인 거고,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끝까지 간다는 게 거의 말이 안 된다 수준이에요. 용한테 쫓겨서 안 그래도 시급한 상황에 저기까지 어떻게 뛰어갑니까? 네. 여튼 이런 게임이고요. 이거 뭐냐, 제가 게임 4개 다 소개를 시켜드렸는데도 시간이 별로 안 지나다 싶으면 제가 재밌는 게임 뭐냐, 제가 재밌다고 느낀 게임 몇 개 더, 몇 판 더 할 테니까. 자, 이거는 Dragon Escape, 용에게서 도망치는 게임이었고요. 여기는 Dragons라는 게임인데 용 한 네다섯 마리가 블럭을 맵을 갉아먹습니다. 저희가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맵은 한정이 돼 있고, 이제 용들이 이제 블럭들을 또 파괴시켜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 용들을 피해서 그 맵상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이제 그 게임에서 이기게 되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맨 처음에 이게 뭔지도 모르고, 예, 도망치려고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죽은 적이 있어요. 이게 물속으로 들어가면 데미지를 받게 돼 있더라고요. 도망을 못 가게 하려고. 자, 시작이 됐네요. 자, 이번에 맵은 이제 바다에 위에 있는 배네요. 네, 제가 아까 전에 했던 거는 마을이었는데, 자, 보시면 여기 이제 화산섬 있고, 이제 곳곳에서 용들이 이렇게 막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애들이 이제 저희 이제 바다를 막 배를 막 갉아먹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런 데 숨어서 살려주세요 이러고 쓰면 됩니다. 이런데 좀 너무 깊이 들어가도 그 용들이 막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막 씹어먹기 때문에 너무 깊이 들어가도, 그렇다고 너무 높이 올라가도, 네, 좋지 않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 적정 위치에 있는 게 이런데요. 정신건강이나 몸이나 다 좋아요. 지금 살아남아 있는 사람은 13명이고 죽은 사람은 8명인데요. 예. 처음부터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애들이 지금 이렇게 용이 <laughs> 너무 많네? 너무 많은데? 네다섯 마리가 아닌데? 그쵸? 용들이 이렇게, 블럭을 갈! <laughs> 네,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면은 데미지를 받게 되면서 죽게 됩니다. 네, 이게 너무 높게 올라와도 이제, 네, 살 수가 없고, 너무 낮게 떨어져서 살 수가 없고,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거의 절반이 운입니다. <laughs> 예, 용들이 자기가 서 있는 블럭을 안 갉아먹게 빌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이러는 게임이고요. 이게, 보세요. 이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보시면은, 제가 여태까지 플레이했던 맵, 외국 서버들과는 다르게, 무엇이냐. 자기가 원하는 몇 다시 몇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는 게 안 돼요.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은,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여러분들이 서버를 찬다는 가정하에 이걸 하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로비 메뉴라는 시계가 있는데, 이거 우클릭하시면 채널이 있어요, 채널. 여기에 이제 에메랄드 블록으로 되어 있는 게 제가 지금 있는 채널이고, 이렇게 채널이 이제 다 막 각자 다르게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채널 플레이어가 아무도 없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아무도 없는 서버라든가 사람이 적은 서버에 들어가서 게임을 즐기면 되는데, 이게 최소 인원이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한 최소 인원이 있는데 보통 8명이에요. 그러니까 8명의 인원을 채워서 해야 되는데, 같이 하시는 분이 8명이 안 되면 게임이 시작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아는 사람들하고 같이 플레이하기에는 좀 많이 불편하긴 합니다. 많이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그건 나름대로, 네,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자, 여기는 턴월? 아하, 이게 <clears throat> 공성전입니다. 이건 또 공성전입니다. 공성전. 블럭을 쌓아서 싸우는 건데요. 지금 총 9명 있고 최소 인원이 8명인데, 제가 아무래도 빨간 팀으로 들어가야지. 아, 제가 이미 빨간 팀이군요. 네, 빨간 팀에 들어와서 기다리면 됩니다. 일단 두 팀으로 나눠져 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활과 양털을 줘요. 한쪽 팀은 검을 주는 것 같기도 하는데 저는 활을 주는 팀만 해봐서, 네. 블럭을 쌓아서 상대방을 죽이면 됩니다. 그래서 일정 킬 이상 달성하면은 게임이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활 든 팀이 너무 유리해요. 활하고 칼. 근데 활은 한 방 맞으면 죽어요. 그래서 좀 많이 좀 활 쪽이 너무 유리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자, 게임, 아이고, 시작이 됐네. 저 일단 활을 가진, 아, 사람마다 활을 가지고 있는지 칼을 가지고 있는지 선택을 할 수 있나 보네요. 게임 시작할 때. 아하, 그러네요. 자, 일단 시작할 때 빌드 타임이라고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시간을 줘요. 예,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데, 그러니까 벽이죠, 벽. 엄청 옛날에 제가, 예, 에오스라고 요즘에 하는 그 뭐냐, AOS 그 게임 말하는 게 아니라 에오스라고 Ace of Spade였나요? 그런 게임인, 총 게임인데 그런 것처럼 자기 맘대로 블럭을 쌓고 거기서 자신의 기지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싸우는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건축할 수 있는 시간이 다 지났고요. 이제 건축을 해도 네, 무방하나 그렇다가는 네, 적 한 대 맞아 죽기 십상이겠죠. 자, 일단은 활로 빨간색 닉네임입니다. 적은 빨간색 닉네임이니까 빨간색 닉네임인 사람을 이렇게 써서 맞추면 돼요. 제가 네, 화살을 이렇게 상당히 잘 맞추기 때문에 보세요. 벌써 3명이나 죽였습니다. 슉! 슉! 그쵸. 이게 얼음이라서 애들이 제가 쏠 걸 예측할 법한데 전혀 예측을 못하네요. 아, 이거 또 얼음 타고 올라가고 있고요. 자, 아, 맞다. 그리고 이제 초록괴물님과 바위골렘님과 함께한 맵 플레이하는 영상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제 아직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깔지 못했습니다. 예. 부탁을 드렸는데, 어이구. 부탁을 드렸음에도 이제 자꾸 아버지가 깜빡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설치를 부탁드렸는데. 아, 이게 적을 죽이면 죽일수록 이렇게 각 팀의 영향력 같은 뭐 그런 게 변하는 모양이네요. 보세요. 저희 땅이 점점 넓어져 가고 있죠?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앞에다가 기지를 세울 수가 있게 돼요. 저희 기지에는 이렇게 건축물을 세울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어허. 다시 건축 시간이 됐네요. 네. 이제 이럴 때 이렇게 빨리빨리 건축을 해놓으면 상대팀이 건너오기가 상당히 힘들어지겠죠? 네. 저는 지금 양털을 다 써버렸네요. 이게 일정 시간마다 양털을 이렇게 건네주긴 하는데 좀 적어요. 세상에. 합표? 적 기지 안에 들어가서 활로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한데. 슉, 슉, 슉. 역시 활이 좋은 것 같아요. 오! 밀려난다. 아, 저 안에선 칼만 쓸 수 있고, 상대방 기지 안에선 칼만 쓸 수 있군요. 칼의 메리트가 여기 있구나. 상대방 기지 안에서는 칼만 쓸 수 있구나. 세상에. 아하. 아, 이러라고 칼을 처음 알았네요. 자, 채팅창에 6킬 어쩌고저쩌고 뜨죠. 제가 다 저거 죽이는 건데 그냥 대충 땡기고 쏘면 다 맞습니다. 역시 전 대단해요.
저 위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표? 또 맞았어요. 이게 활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유리해지는 것 같은데요? 점점 자기가 활 쏠 수 있는 구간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자. 아, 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검뿐만 아니라 검과 활을 다 가지고 있구나. 근데 그럼 뭐해? 활이 더 좋은데? 검은 두 방이죠? 검은 때릴 때 두 방인데 활은 한 방이에요. 화살이 없어, 화살이. 화살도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동으로 한 발씩 생기는데 두 발이 max입니다. 두 발이. 어이구야. 죽이고 죽었네요. 좋았어요. 근데 또 건축 타임이 됐네요. 이게 이 판은 좀 상당히 길어지네. 이게 적팀 입구 끝까지 점령을 하면 되는 건가 봐요. 이게 딱 경계선에다 지어버리면은 우리 팀이 1kill을 먼저 따여버리면 블럭이 파괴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여기다 두고서 이렇게, 예, 애들 잡으면 될 것 같죠? 자, 안녕 얘들아. 예, 저의 킬을 마지막으로 게임이 끝났군요. 네, 여튼간에 이 게임은 참 제가 플레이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예, 활 쏘서 맞추는 재미가 있고. 2판에 17kill을 했네요. 17kill. 네, 이겨서 10포인트. 네, 그리고 뭐야, 저 파티클레이션? 하여튼, 예, 이래저래 해서 이 서버에서 사용되는 gem이라는 거를, 예, 얻네요. 이렇게. 이 gem으로는 이제 이렇게 pet들, 이 서버에서 사용할 수 있는 pet들도 살 수 있고요. 예, 이거는 모르겠어요. 파티 tutorial 1000 gem reward. 파티로 해서 튜토리얼 진행하면은, 예, gem을 준다 뭐 그런 것 같은데, 그쵸? 어이구. 아, 서버 튜토리얼. <laughs> 예. 예, 빠르게 진행되는, 네, 튜토리얼이에요. 30초 걸린대요, 30초. 네, 대충 뭐라 뭐라 뜨는데 지금 제가 잘못 클릭을 해서. 네, 여기서 이제 게임을 즐길 수 있다. 네, 아케이드 게임 모드. 자, 여기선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설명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예. 16명, 재밌고 16명에서 게임을 할 수가 있다. 그런 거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서는 브리지 게임 모드로, 더 브리지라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헝거 게임이라네요, 헝거 게임. 아까 전에 그 게임이.
네. 방금 전에 있던 장소는 그냥, 네, 무릎, 수수께끼 장소로 돼지가 나무 위에 서 있다고 <laughs> 적혀있네요. 이게 tutorial인데 이거 하면은 뭐 진짜 5,000gem을 주는 거 맞나요? 5,000gem이면 pet 한 마리 아닙니까? 네. 여튼 이 서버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주는데 나쁘진 않네요. 제가 영어를 할 수 있다면요. <laughs> 네. 여기서는 뭐 클래식한 게임, 그리고 뭐, 네. 챔피언 게임이라는 게 또 있네요. 여기서는 뭐 기록 세우는 것 같은 건가요? 네. Customize with unlockable skill? 네. You can join game in two way. 아하. 포탈로 들어가서 게임을 할 수 있겠고, Wither Skeleton을 우클릭해서 서버를 열 수도 있대요. 아, 그러니까 그 말인 즉 저는 지금 몇 해 동안 이 포탈을 우클릭해서 들어가는 방식을 선택했는데, 예, 저 Wither Skeleton을 우클릭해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오! 5,000gem을 얻었어요. 5,000gem을 얻었으면 펫을 사야죠. 저는 저희 귀여운 친구 돼지를 사겠습니다. 이 서버를 얼마나 할지 모르지만 돼지를 살게요. 돼지의 이름은, 예, 돼지의 이름을 뭐로 정해줘야 될까요? 돼지의 이름은 역시 피그죠. 아하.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오케이. 아, 이거 살까 말까? 오케이. 오! 예! 이거 파티 tutorial은 이제 명령어로 서로 이제 파티를 맺고 친구들끼리 파티에서 tutorial 진행하는 건가 봐요. 뭐야? You cannot stack, 뭐야 이게? You are not playing stacker. Stacker가 뭐죠? 아, stacker가 얘 위에 타는 건가 보다. 얘 보니까 막 어떤 애들을 타고 다니는 것도 있더라고요. 어디 뭐 저의 pet, 네, 돼지를 얻었군요. 네, 그쵸? <laughs> 귀엽네요. 아, 이거 뭐야, 이게, 새끼 늑대다. 아, 이건 또 개구나. 아, 개도 나쁘진 않은데, 와, 그래도 전 돼지가 좋습니다. 네, 서버에 참 신기한 기능이 간단하게 있죠. 뭐, 외국 서버에서 pet 같은 거라든가, 우리 서버에서 pet, 우리 한국 서버에서 보통 pet이라면 cash를 이용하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여기서는 뭐 그냥 간단하게 tutorial만 그냥 잠시 구경해도 이렇게 pet을 얻을 수가 있네요. 뭐 기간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스퀘이트 스와스라는 데인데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보여드렸던 퀘이크 크래프트. 그 낫으로 우클릭해서 이제 낫으로 우클릭해서 미사일 발사해서 상대방을 죽이는 게임이랑 상당히 비슷한데, 자신이 이제 문어가 돼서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문어가 돼서 먹물을 발사하는 것처럼 그런 컨셉이고, 물론 나가는 건 폭죽입니다만, 네, 먹물을 발사한다는 컨셉이고, 물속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행동도 그렇게 자유롭지 못하고, 예를 들면은 빨리 헤엄치기가 되는 스페이스, 시프트를 누르고 움직이면은 빨리 헤엄을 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이 서버에서는 이 게임이 인기가 없어서 전에 영상 찍기 전에 이거 플레이 하려고 그랬는데 한 30분 기다렸다 플레이했어요. 지금은 좀 사람들이 빨리 모이긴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침이지 외국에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하기에는 부적절한 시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로그인을 하지 않아서 그런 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여튼간에 기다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일단 제가 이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게임의 종류기도 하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시간이 6시거든요. 영상도 빨리 끊어야 되고, <laughs> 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데드스페이스 영상을 먼저 찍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예. 여튼간에 외국 서버 탐방하는 영상이었고요. 이 서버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서버 IP 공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부러 이번 편에는 서버 IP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만한 힌트를 많이 촬영해뒀습니다. 그거를 알아채는 건 여러분의 몫이고, 댓글에다가 이제 종종 IP 적어놓으시는 분들 계신데, 아니면 서버 이름이라든가 막 적어놓으시는 분들 계신데 자기만 알고 계시고, 네, 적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부러 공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댓글에다가 적어놓으면은 제가 일부러 영상에서 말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게 뭐가 됩니까? 네, 여튼간에 지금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플레이어가 지금 총 3명밖에 들어있잖아요. 최소로 시작하려면 8명이 필요한데, 네, 3명밖에 안 들어있죠. 보통 같으면은 꽉 차 있었는데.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애플의 마인크래프트 외국 서버 탐방 영상이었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시다. 또 한 명 들어왔는데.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